위험하다. 옛날에 해장국? 맛없어. 송영진이는 아직도 교수하냐?
하지. 앞으로 3년 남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프가 밥 한 끼 사자자고.
안녕하십니까. 됐어, 안 나와, 이제. 아, 이 대표는 왜 말이 없어? 어이구, 커피 한 잔입니까?
아, 커피 한 잔 합니다.
오늘 잘 치시고.
예. 고개는 돌려야지.
네? 오, 우리 에이스 팀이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이구, 조장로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 야, 맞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1조 1, 73의 에이스 팀 1조 조성욱 대표님 티샷이 있겠습니다.
샷.
아, 그래. 샷. 자, 다음은 우리 73의 우리 에이스 장로님 조성만 장로님께서 티샷이 있겠습니다.
잘 쳤는데 약간 방향이 안 좋다.
너무 산으로 갔나?
오케이. 아, 다음은 우리 73의 호프 이문규. <laughs> 호프.
안 내려왔는지 내려왔는지.
호구가 아니라 호프.
이어포.
이문규 대표님의 티샷이 있겠습니다. 아, 올리고 때리고.
빨리 하나 더.
아, 잘 치십시오.
대장 화이팅!
네. 아, 티샷 햇병아리 임병현 선수입니다. 오, 자, 좋아요. 다음은 73의 에이스의 에이스 최고의 선수 남태건 대표님이 티샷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깽짱, 깽짱 너이. 오, 좋아요. 자, 아, 다음은 73의 떠오르는 태양, 아, 표희석 장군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십시오.
좋습니다. 아, 티샷이 있겠습니다. 오, 부드럽게 좋아요. Good shot. 오케이.
칠까요?
73의 멋쟁이 프로골퍼 이미필 선수님입니다. 티샷이 있겠습니다. 티샷 이미필 대표.
말이 너무 많았어, 말이 많았어. 다음 내가 칠게.
73의 터프가이 권승목 대표님 티샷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 경장로이. 아, 73의 멋쟁이 선수 임병호 대표님 티샷 있겠습니다.
자, 해저지는 빠진 데 치는 거 어디에 치는 거예요?
빠진 체지.
빠진 데서?
오케이, good shot.
샷.
티가 있으면 나가 치고 없으면
그럼 해저드가 있으면 가는 거야.
저희는 올 해전에
누가? 아니,
네, 우측
아이고, 씨발, 이거 뭐냐, 이거. 아이씨, 써버린 거요.
아니야, 한 살 먹어야지. 첫판에. 뭐 애들이 그래도.
타수가.
야!
아까 말씀.
됐어. 위에 올라간다.
튀고, 튀고.
어디 갔어?
아이, 니어 있어.
이미 다 쳤는데, 씨.
니어 있으면 지우개 있어.
그 있지, 당연히 있지.
아니야, 다음 홀부터.
니어 없어, 어디 갔어? 씨발, 물 구멍 나가.
어, 이거 왜 이러냐? 아이씨, 건강해.
우리도 엘보 때문에 저거 쳐야 되겠다, 씨발.
Good shot.
거의 없을 것 같긴 해요.
없어?
이게 가다가 또 말고 이거라거든요. 돌이 모래가 있어서.
아유, 씨, 퍼터도 됐다.
아이고, 야야야야.
차.
커버를 벗길까요, 그냥?
나이스.
오, 파였어?
타임.
오늘 죽었다 우리.
나 죽었다. 떨려도 안 들어가. 아씨. 아이씨, 발이 발 땀.
보기로 가야 되는데, 씨. 에이씨,
오, 깽짱 로까지.
아, 그 옆에 방카.
좋아.
자, 좋아.
아, 씨, 수건 없어? 깜짝 놀고.
네, 깜짝 놀고 뒤에 휴지로 아니면
오,
아, 빵카다 이것도.
물티슈로 닦아.
아이씨.
물티슈 어딨어?
미련 없.
더 많이 나간다, 야. 그래서 내가 아이언하고 우드로 다 돼 있잖아, 그냥.
내가 이 사진 찍느라고 잘 안 된다.
벙커까지 안 갔을 텐데.
아니야, 튀었어.
됐어?
응.
야.
어허.
괜찮아요, 넘어갔어요.
갈 거 다 갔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내리막 우측으로 갔다가
잘 불러나? 아, 좌측에 해저드가 있다는 얘기군.
어, 이것도 가네.
오, 깽짱 로이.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씨, 어디로 가냐, 이거.
괜찮아.
사진 찍는 건 좋은데 저는 좀 안 나오게 부탁드려요.
뒤에다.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아, 아, 너무 크다, 크다, 크다.
아, 이건 괜찮을 것 같아. 넘어갔어.
아, 요거 가서 볼게요.
가서 본다는 얘기는 뭐야?
이게 러프가 약간 더 우측으로 핀이 있어요.
아니, 설마 나무 걸리는데 이거 어떻게 그렇죠?
그래. 오, 잘했다, 야. 버디 퍼터입니다. 과연 들어갈 건가, 쓰리 퍼터 할 건가, 그것이 문제로다. 어림도 없어. 짧아. 뭘 그걸 봐.